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유지비가 저렴하고 잔고장이 적은 SM3 네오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성능 기록부에서 보시다시피 해당 차량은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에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좋은 연식과 짧은 주행거리 고려하셔서 좋은 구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하부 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SM3 차량 뒤편에 서 있습니다. 머플러 상태 먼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머플러 보시면 연식이 좋아서인지 열에 의한 변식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뒤쪽 보시면 코일 스프링, 예, 각종 현가장치, 예, 현가장치 보시면 부식이 약간 진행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도 보실게요. 네, 코일 스프링 쪽은 괜찮지만 예, 보시다시피 살짝 부식 진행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깊이 게이지를 통해서 타이어 tread를 측정해드리고 있습니다. 팔 밀리미터에 가까운 수치일수록 신품급에 해당이 되는데요. 해당 타이어 네, 오 점 일오로 약 육십 퍼센트 트레드 남았습니다. 정면으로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반대편 보실게요. 예, 반대편 역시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실게요. 네, 바디 프레임 쪽에 undercoating이 되어 있어서 부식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누유 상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팬 쪽에 미세 누유, 네, 확인되었습니다. 성능지와 동일하게 네, 미세 누유 진행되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반대편 미션과 미션 오일팬 쪽에는 성능지에서는 네, 미세 누유가 체크되지 않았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미세 누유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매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등속 조인트 쪽 보실게요. 등속 조인트 터지게 되면 안에 있는 구리수가 유출이 되는데 네, 터짐 없이 깨끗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그 밖에 활대 링크나 예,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 뭐 lower arm 볼 조인트 유격 이탈 없이 견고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반대편 보실게요. 등속 조인트, lower arm 볼 조인트, 네, tie rod end 부식 역시 견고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앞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일 점 팔사로 좀 아쉽네요. 아, 해당 타이어는 바로 교체하신 후 주행하시길 바랍니다. 예, 좌우측 편마모도 예, 확인이 되었고요. 조수석 쪽 역시 타이어는 교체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엔진룸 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다시피 깨끗하게 청소가 잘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엔진 오일 수치 먼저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 수치는 백 퍼센트에 가까울수록 신품급에 해당이 되는데요. 해당 차량 네, 해당 차량 십일 점 오 퍼센트로 약 오백 킬로미터 주행하시다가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냉각수 상태 보겠습니다. 네, 냉각수도 적정 수치 잘 들어와 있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보실게요. 네, 브레이크 오일 보시면 네, 적정 수치 잘 주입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해당 차량 인수하게 되시면 지금 당장 지출되는 소모품 비용 없고 바로 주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는 차량 내부로 이동했습니다. 실주행거리 먼저 확인해 보실게요. 실주행거리 사만 사천이백이십 킬로미터로 확인되었고요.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엔진과 미션 상태를 스캐너를 통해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에 고장 코드 감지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idling 상태 확인해 볼게요. 네, 엔진의 idling 상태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오십 이내에서 일직선 그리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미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에도 고장 코드 감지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옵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가 들어왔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빠르고 선명하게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오토 에어컨이 들어와 있고요. 또 일열에 열선 시트 들어와 있습니다. 또 보시면 버튼 시동이고요. 네, 전체적인 내부 컨디션 연식이 좋아서인지 굉장히 깔끔한 상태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시트 쪽도 보시면 손 흠잡을 곳 없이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제가 내려서 전좌석을 카메라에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네, 마지막으로 차량 외관 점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화이트 컬러로 선호도가 높은 차량이죠. 네, 정면으로 보시면 본네트 쪽에는 stone chip이나 swirl mark 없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백화현상 없이 깨끗합니다. 밑에 범프 쪽에도 예, 이렇다 할 흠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휠 쪽에는 네, 생활 스크래치가 이 정도 있다는 점 네, 구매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어 쪽 보실게요. 도어 쪽에는 네, 아주 깔끔하지만 여기 문 손잡이 쪽에만 찢김 현상이 살짝 있는 모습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깨끗한 모습 확인되었습니다. 뒤쪽으로 보실게요. 뒤쪽 보시면 네, 테일 램프 쪽도 깨지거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네, 전반적으로 아주 훌륭합니다. 네, 문 쪽, 네, 운전석 쪽도 보시면 도어 쪽에도 눈에 띄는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지금까지 SM3 네오 차량 만나보고 오셨는데요. 해당 차량 유사고 차량이긴 했지만 연식과 짧은 주행거리 또 저렴한 가격 세 가지 잘 고려하셔서 좋은 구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